십삼 일. 여기서 랭킹 못 보나? 야, 아니야. 야, 십삼 일 했는데 육, 육만, 초보자가 육만 점을 올렸다고? 십삼 일 했는데, 아유, 부캐야. 나가세요. 아, 빨리, 걸렸어요. 저 진짜 초보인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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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일 했는데, 구름전 하면, 뭐가 돼요? 초보자가 그걸 계산을 해요?
D J number nine Club Mixer.
구름전 하면 된다면서요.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구름전만 하는데. 아, 진짜요?
전화기 다시 내려놓고 꽃다발 가슴에 묻어두고 밤새워 써둔 편지도 비에 적셔 내리네.
아, 여기서 랭킹 못 보나?
D J number nine time.
D J Blacko Mix Out.
잠시만요. 아, 근데 진짜 초보 같긴 한데. 아, 도그파이트 랭킹! 맞아. 그게 있지. 어, 아, 근데 많이 하긴 했어. 진짜로. 어, 거짓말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이거 리얼이야. 일단, 일단 게임을 해볼게요. 게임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자, 초보자분들은 개되면서 긴말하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긴말할 줄 모릅니다. 어? 잠깐만, 굳이 내가 초대를 하려고 그랬는데 먼저 초대 가능해요? 귀슬하네?
야, 이거 약간 걔들 귀 존나 어려워, 다른 게임에 비해서. 아이, 좀 들어오세요. 에? 일단 게임을 해볼게요. 야이씨. 비번을 걸고 해야겠다. 이런데 못하게? 야, 야, 비번 뚫어봐. 뚫어봐. 뭐가 I고 뭐라가 뭐가 L일까? 자, 뚫어봐. 아니야, 근데 그것도 좀 의심이 가. 구릉전만 한 사람이 트랜스볼하고 모던남자가 횟수가 이렇게 되나? 자, 일단 게임 해보겠습니다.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야, 야, 니네 근데 너무 연기를 못한다. 야, 아니, 초보자인 척을 연기해야지 왜 바보 연기를 해, 니네는? <laughs> 아니, 이 새끼들은 진짜. 아니, 못하는 연기를 해야지 바보 연기를 해, 애들이. <laughs> 아, 나 진짜 웃겨가지고, 씨. 얘, 부캐야. 부캐야. <laughs> 야, 야, 이거는 초보가 아니라 바보야, 바보. 이거는 연기야. <laughs> 저기요. 너무 티나요. 야, 나, 야, 봐봐. 이 새끼 부캐야. 님아. <laughs> 솔직해집시다. 몇 년 했어요? 몇 년 했어요? <laughs> 마, 말 없잖아. 얘 부캐라니까. <clears throat> 몇 년 했습니까?
장난하지 마시고요. 아니, 초보 아닌 게 티가 나는데, 씨. 자꾸 그러실 거, 가, 자꾸 그러실 겁니까? 부캐야, 초보는 저렇게 못해, 플레이. 자, 맞죠? 침착하게 조준 잡으면서 쏘는 거. 저게 십삼이란 사람이 할 수 있는 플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백퍼 부캐입니다. 저러면 초보가 없음. 아니, 내가 말하는 거는, 이 사람은 저렇게 하는 게 연기라고, 지금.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고, 연기라고. 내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진짜 초보는 아까 전에 그 첫 방에서, 처음에 원형방에서 그 스프리건 그 사람하고 그 상대팀 그 두 명 말고는 지금 진짜 초보 없어. 그 두 사람 말고 내가 볼 땐 지금 초보 없어. 다 연기야. <coughs> 하는 거 보면 답 나옵니다. 자, 이거 약간 일부러 안 때리는 각이지. 아까 전에 니네 아까 방금 전에 모션한 모션 아니, 모던 모션이래. 모던 암즈 쓸 때 플레이 봤잖아요. 연기입니다, 이거. 이거 봐, 연기예요. 연기입니다. <laughs> 연기예요. 가다는 거 봤잖아요. 연기입니다. 탈락. 자, 악세. 선물해줘요. 초보가, <laughs> 초보가 아닌데, 왜, 왜 해줘요, 내가. 이기면 주는 게 아닌데요? 아, 초인 통파도 뒤에 연기 깔끔하게 했는데, 잠깐 약간 뒤에서 좀 티가 났지. 진짜 초보면 드리죠.
아, 솔직히 말하세요. 십삼 일 뻥이죠? <laughs> 잠시만요는 뭐야? 아니, 십삼 일 뻥이죠 했는데 잠시만요는 뭐야? 어, 그러네? 야, 양머리 저거, 저거 양, 양코디 어떻게 가지고 있지? 아니, 니마. 근데 양, 양코디는 여기 님 말고 누구 있어요? <laughs> 잠시만요 충인가? <laughs> 내 정보 가면 답이 나와요? <laughs> 뻥치지 마세요. <laughs> 나가봐요. 이사님 부캐야! 부캐야, 부캐. 안 판다니까, 이거. <laughs> 안 팔아요. 안 팔아요. <laughs> 판다고? 어, 양 파네? 호랑이는 안 파지 않나, 근데? 아, 호랑이는 안 팔아. 그래, 호랑이는 안 팔아. 그럼 호랑이는, 그래. 호랑이는요? 호랑이는 안 파는 건데? 설명해봐요. 또 잠시만요 하는 거 아니야? 프리패스 까면 주던데, 오늘 깠는데. 저거 사실이야? 그럼, 다른 악세 껴봐요. 빙정권 껴봐요. 악세요. 빙정권 말고 뭐였지? 아, 요정의 팔찌 껴보세요.
아니야, 캐릭터만 껴보라 해도 되겠다. 캐릭터 안 한 게 뭐 있지? 골렘 안 했나? 골렘. 골렘 없네. 어, 골렘 껴보라 하자. 골렘. 캐릭터 골렘 껴보세요. 네. 이거 이번에 골렘 끼면은 진짜 초보인 걸로 인정한다. 여기서 이제 당신의 연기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 꼈어! 어, 진짜 같은데? 어, 진짜 초보 같은데? 일 학년은, 일 학년은 근데 뭐지? 아니야, 이 정도면 초보 같은데? 이 정도면 초보 같은데? 원하는 악세가, 아, 근데 잠깐만. 근데 프리 패스 있는데 굳이 악세 받아야 돼요? 생각해보니까. 야, 프리 패스 있는데 악세 받아야 돼? 진짜 악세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요. 뭐 갖고 싶어요? 상점 좀 보고 와도 돼요? 네. 이래놓고 도망가는 거 뭐 재밌는데. 상점 보고 나왔는데 내가 사라져 있어. <clears throat> 아니야, 이 정도면은 설마 딱 악세 받고 낚였어 이 개새끼야 이러고 도망가면 하... <laughs> 다이브. 얘 아까 전에 준다고 하더니 도망갔으면서 와, 강화까지 했네? 꺼져. 얘 새끼 아니야. 얜 초보 아니야. 얼티메이트 메카인더요. 계속 찜했어요. 어, 알겠습니다. 초보 같은데? 야, 굳이 이거 달라는 거 보면 진짜 초보 같긴 해. 그래, 진짜 초보 같은데 뭐.
잘 쓰시고요. 어, 뭐 추추 이벤트 같은 추천하는 이벤트 있으면 있으니까 저 추천해주시고, 어, 방송도 하니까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 됐다 감사. <laughs> 개귀여운데? 아프리카티비요. 개됨 더럽게 어렵네 라고 지금 약간 밑밥 까기 시작하는데, 이런 분들 초보일 확률이 적죠. <laughs> 미친 새끼. 야, 이 개, 야, 너 나 보라고 일부러 연기하냐? 어? 이 새끼 개됨 더럽게 어렵네? 악세 왜 이렇게 많아졌어? 어, 넌 부캐 아닌 걸로. 나 보라고 연기하는 거 봐. 네, 재밌게 하시고 제 방송만 보셔도 실력 느니까 보세요. 진짜 초보를 찾아라. 아, 아, 관전 안 껐다, 씨. 자, 봅시다. 이거는 백 퍼센트 부캐입니다. 일단 그린블레 가지고 있는 악세만 봐도 이건 초보자가 할 거 아니에요. 도플갱어에 튜브에 한지 며칠 되셨어요? <laughs> 어, 가볼게. 가봐. <laughs> 어, 누구 부캐야? 그거, 그거만 말하고 나가. <laughs> 누구 부캐야? 아이엠 백 퍼센트 부캐야. 에이, 뒤, 나가 빨리. <laughs> 이게 부캐야. <laughs> 아니, 초보면 초보지. 왜 말을 어눌하게 하세요? <laughs> 아, 나 씨. 아니, 근데 내가 솔직히 얘는 백 퍼센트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게임 해줄게, 한 판. <laughs> <laughs> 지금 굉장히 연기를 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티가 납니다. <laughs> 이건, 이거 초보 아니에요. 연기야. <laughs> 바보 연기하는 그냥 시청자입니다. <laughs> 이거 초보 아니에요. 야. <laughs> 이거 초보 아닙니다.